오늘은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관제 혼활 사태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과거 아베 정권 때부터 밀어붙이고 있는 관제 혼활이 불러오는 황당한 상황들입니다. 한국도 결혼을 하지 않고 출산율이 세계 1위의 최저 국가가 되는 상황이다 보니 유심히 보게 되는 사건입니다. 결혼 활동을 의미하는 혼활은 취업 활동이라는 말에서 파생되어 2007년경 생겨난 신조어입니다. 결혼 상대를 찾기 위한 활동을 가리키는 것으로 최근에는 일본 사회에 널리 확산되어 있습니다. 도쿄 구니타치시는 지자체 주최의 혼활 파티를 지난 1월에 개최한 적이 있습니다. 파티는 끝이 났는데 뒤늦게 갑자기 여성계를 중심으로 강력한 항의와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당시 참석 대상자로 남성은 28세에서 49세, 여성은 23세에서 44세라는 조건으로 인원을 모집했습니다. 이에 지난 1월에 일부 여성들이 검증과 재발 방지를 요구하는 성명서를 시청과 시장에게 전달했습니다. 성별로 연령 차이를 둔 것과 참가 나이에 상한선을 둔 것과 여성의 출산 가능 연령을 조건으로 한 것 등에 대해 정정을 요구한 것입니다. 남자보다 여자가 5세가량 어려야 한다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것은 나이 어린 여성이 좋다는 편견을 드러내었다. 49세와 44세로 참가 나이를 제한을 둔 것은 더 많은 나이의 독신자들을 무시한 것이다. 그들은 혼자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요한 것이다. 결혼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강제적으로 무시했다. 23세부터 44세는 여성의 출산 가능 연령에서 나온 것이다. 저출산 대책으로 여성을 출산을 하기 위한 도구로 여겼다. 이런 내용으로 항의문을 작성하고 재발 방지와 사과를 요구한 것입니다. 일본 여성계도 들고 일어나서 여성도 49세로 올리던지 50대 독신 여성도 혼활 파티에 나갈 수 있도록 제한을 없애야 한다고 반발했습니다. 갑자기 이런 항의 사태가 거세게 일어나면서 파티를 주관한 구니타치시도 적극 해명에 나섰습니다. 만약에 출산 가능 연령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못한 것은 배려가 부족한 잘못이다. 그러나 혼활 파티의 현실을 좀 이해해주면 좋겠다. 결혼이 성사돼야 하는데 지자체의 혼활 파티는 연령대가 항상 너무 불균형을 이루고 있다. 매년 여성은 40대가 대부분이고 남성은 20대부터 30대 초반이 가장 많다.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일단 여성 나이를 조금 줄여본 것이다. 그리고 이 연령대는 시에서 결정한 것이 아니다. 이 행사를 위탁받아 진행한 혼활 파티 전문 회사가 제안한 것이다. 현실적인 문제점과 과정을 설명했지만 여성계에서는 40대 여성이 혼활 활동을 한 것이 잘못인가? 20대 남성은 40대 여성을 싫어한다는 것은 편견이다. 라며 더 거세게 항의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해명을 해도 여성계의 요구대로 연령대를 같이 하거나 연령 제한을 아예 없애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상황이 악화되기만 했습니다. 결국 구니타치시도 잘못했다. 앞으로는 연령대를 통일시키겠다. 라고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곧 진행될 다음 회차 혼활 파티 참석 대상자는 남녀 모두 23세부터 49세까지로 정정했습니다. 이런 사태에 대해 혼활 파티 전문 회사 관계자들은 민간에서는 이런 문제가 전혀 발생하지 않는다. 엄격하게 조건을 정해서 대상자를 제한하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이치현도 올해 가을에 400명이 참가하는 대규모 혼활 파티를 개최합니다. 현이 현내 독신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80%가 결혼하고 싶다, 40%가 상대를 찾으면 바로 결혼한다 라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런 설문조사 상황을 받아서 지자체가 나서서 대규모 혼활 파티를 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행사 비용으로 1억 원을 책정했고 현내 거주 20세부터 40세까지의 남녀를 대상으로 합니다. 행사를 주관하는 일본 혼활지원협회는 세금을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원하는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결혼이 급하다는 사람들이 먼저 참여했으면 좋겠다고 주문했습니다. 각 지자체에서 하는 혼활 파티는 부정적인 여론으로 차츰 사라져갔습니다. 일본에서는 정부나 지자체에서 하는 혼활 파티를 관제 혼활이라고 해서 폐지를 주장하는 여론이 높습니다. 정부에서 추진하는 결혼은 저출산 대책이기 때문이라는 비판입니다. 관제 혼활은 아베 정권에서 2013년경부터 엄청난 국가 재정을 지원하면서 추진해왔습니다. 각 지자체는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혼활 파티를 진행하고 결혼을 성사시키는 것이 경쟁이 되고 기록을 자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자체는 지역 내 기업들에게 미혼 남녀에 대해 참가 독려를 하면서 미혼 남녀 정보를 가지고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혼활 파티에는 결혼을 원하지 않는 레즈비언이나 게이들도 참가했고 필리핀 등 여성 이주 노동자들을 참가시키기도 했습니다. 혼활 파티의 후원 기업이 되면 회사 내 미혼 남녀는 무조건 파티에 나가야 했고 누군가 만나서 결혼을 해야 하는 압박이 들어왔습니다. 파티에 나갔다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에게는 잘나지도 않은 놈이 꼴값 떤다 라는 식으로 폭언과 왕따를 가하기도 했습니다. 결혼하지 않는다는 여성에게는 성희롱성 발언으로 불편하게 하였고 결국 퇴사하는 사례도 발생했습니다. 2018년부터는 아베 정권의 관제 혼활에 심각한 문제라는 경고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인권 침해는 물론이고 엄청난 세금이 혼활 단체와 업체에 새어나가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아베 정부가 밀어주고 지자체와 혼활 업체가 결탁해서 결혼과 출산 실적을 강압적으로 밀어붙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아베 정권은 2015년경부터 망상 혼인신고로 생각하는 라이프 디자인 세미나를 리크루트와 협력해서 전국의 대학교에서 진행합니다. 도쿄에 위치한 리크루트 마케팅 파트너스에 위탁해서 행복한 인생은 결혼과 출산을 빨리 하는 것이다 라는 주제로 하는 수업입니다. 세미나 중에는 망상용 혼인신고서라는 것을 작성하는 시간을 가지고 주위의 친구들과 공유하면서 대화를 합니다.
망상용 혼인신고서는 상대를 부르는 애칭, 이상적인 가정의 식단, 희망하는 매일의 키스 횟수 등 재미있는 내용이 많아서 결혼 생활에 대해 행복한 망상을 마음껏 한다는 의도입니다. 그러나 세미나는 그것은 망상이고 행복한 결혼 생활은 현실이다 라고 지적하고 올바른 결혼과 출산에 대해서 가르친다는 취지입니다. 결국 빨리 결혼해서 자녀를 빨리 낳는 것이 똑똑한 선택이다. 엄청난 기대는 망상일 뿐이다를 세뇌시키는 것입니다. C19가 확산되기 전에는 혼활 파티가 활성화되어 전국에서 독신남녀가 모이는 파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C19가 확산되면서 온라인 혼활이 늘어났습니다. C19 사태가 길어지면서 일본 정부도 온라인 혼활 시스템 사업을 적극 지원해 주었습니다. 일부 지자체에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이용한 AI 혼활 시스템을 활용했는데 성과가 좋았기 때문입니다. AI 혼활은 결혼중개회사가 제공하는 사항보다 수십 배가 넘는 112개의 항목에 답하면 다양한 점수로 변화해서 상대를 추천해주는 방식입니다. 결혼 성사율도 높아졌지만 실제 당사자들은 그래도 직접 만나보고 결정하는 것이 좋다 라는 요구가 많았습니다. 결국 최근 C19 규제가 풀리면서 다시 직접 대면 혼활 파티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근 3년간 얼굴을 직접 보지 못한 것에 대한 보복 심리가 있어서 그런지 최근 일본에서는 혼활 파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아무리 파티를 많이 해도 서로 원하는 상대는 없습니다. 20대와 30대 여성은 결혼하지 않으려고 하고 40대가 되어서 20대와 30대 남성을 찾습니다. 20대, 30대 남성은 희망하는 20대 여성은 만나기도 힘들고 40대 여성들만 파티에서 자꾸 찝쩍거립니다. 일본에서는 관제 혼활 파티에 대해 서로 물이 안 좋다고 하고 철저히 조건을 맞춘 민간 회사의 혼활 파티는 성행 중입니다. 일본이나 한국이나 결혼 상대 구하기는 눈높이가 서로 맞지 않는가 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